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십니까? 공림의 나박사 나명찬입니다. 그리고
여행돌이 귀염둥이 송이에요.
와우, 여행돌이가 되셨군요.
뿌뿌!
아, 좋습니다.
전편 했잖아요.
아, 전편에 우리가 어디 얘기를 했죠?
송이도 여행 기차를 떠났죠.
아, 송이도 여행 기차를 바다로.
예. 그렇죠.
너무 멋집니다. 네, 우리 염둥이 송은 네, 배도 바다와 함께 이렇게 연상해서 할 정도로 창의성이 진짜 풍부한 이 시대에 정말 2등이라고 표현될 수 없는 1등만이 누릴 수 있는 창의성과 언어의 마술사, 마치 아나운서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확하게 염둥이 송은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테이크하고 기브를 하지 말고, 왜 영어에 give and take이겠습니까? 기브를 하면 테이크가 오더라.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지난번에 송이도 1편 했는데
거기에 이제 8번 정거장까지 갔죠.
8번 정거장 가져갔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뭐 정거장이 대략 몇 개가 있었죠, 그때?
21개인가요?
맞습니다. 21개 정도.
21개. 예, 예, 예.
네네. 정말 긴 여행입니다. 21개 정거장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오늘은 알겠습니다.
급하게 빨리 떠나보죠.
9번
정거장 여행 뿌뿌
좋습니다. 네, 9번 여행지가 네, 여러분 옥지.
옥지.
왠지 아름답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귀여운 느낌도 나고.
귀염도 느낌입니다.
예, 예, 예.
바로 염둥이 송께서 귀엽다고 했죠? 정확합니다. 이 옥지는 저희도 못 봤죠. 왜냐하면 우리는 물이 들어갔을 때 배를 타고 섬 일주를 했기 때문에 물이 빠졌을 때 그곳에 가면 너무나 작고 앙증맞은 물개를 닮은 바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못 봤어. 야,
정말 정말 염둥이 송께서 보물섬이라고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렇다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정말 틀리지 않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 어느 곳에 견주어도 뒤떨어지지 않는 아름다운 천혜의 비경. 자, 우리 9번째가 옥지였었습니다. 그 다음 10번째가 어디죠?
뿌뿌 작은 내끼.
작은 내끼. 아름답습니다. 이 작은 내끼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이건 봤어요, 저.
봤죠?
예.
네.
나무들이 예, 막 군락인데 희한한 처음 본, 저는 내륙에서 볼 땐 처음 봤던 나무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이름하여 후박나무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을 맞습니다.
그게 후박나무였구나.
작은 내끼라고 한답니다. 여러분 언젠가 가셔서 작은 내끼가 어디냐고 물으시면 젊은 송이도 주민들은 절대 모릅니다. 나이 지긋하신 분들한테 여쭤봐야지 어디라고 안내해 주지, 젊으신 분들 절대 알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남영찬 박사의 요 유튜브를 참고하셔서 송이도를 나가서 좌측으로 가다 보면 후박나무가 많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설명하면 이분들이 알아듣습니다. 아, 거기가 바로 작은 내끼였었습니다. 그 다음, 네.
뿌뿌 신깨.
아, 여러분, 신깨, 신과 함께?
여기 그러니까 예.
신과 함께는 아닌데, 그죠? 근데 이분들이 신깨라고 저한테 지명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신깨는 다름이 아니라, 네, 아주 자그마한 계곡입니다. 아름다운 계곡입니다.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
그렇죠.
예. 예, 예.
돌아서 쓴 거죠. 예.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곳이면서 현재 저희가 갔을 때는 이 섬에서 다른 곳은 거의 그 청정지역인데 여기만 약간의 좀 해안 쓰레기, 바닷가에서 밀려온
그것도 있고 무슨 수영장 뭐, 아, 수영장이 아니라 무슨 뭐 막사도 있던
약간, 아, 네, 그거는 조금 더 이제, 아, 그렇습니다.
더 가야 되는 거야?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신깨라는 지역은 저희가 갔을 때는 가장 좀 청소가 좀 필요하다 뭐 할 정도로.
이제는 해야 되겠죠. 예, 예.
네네네. 근데 뭐 주민들이 뭐 아니면 관광객이 어질러 높인 게 아니라 바닥에서 밀려온 천연 쓰레기라는 거죠, 그것들이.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던 지역이 바로 신깨입니다.
신깨
이번엔 몇 번째일까요?
12정거장 뿌뿌 쌀이밭.
쌀이밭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뭐 쌀이나무가 많은가 봐? No, 아닙니다. 어르신들이 저한테 설명을 해준 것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왜냐? 아름다운 여성의 신체 일부분을 닮은 곳이라는 겁니다.
그렇구나.
어디냐고요? 가서 봐야죠.
가서 봐야죠.
네. 저는 봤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왜냐하면 여성들의 프라이버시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그곳을 찾아가서 눈으로 보시고, 네, 그 아름다움을 여러분들이 가슴속에, 머릿속에 영원히 담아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13번째 정거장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뿌뿌 지풍골.
오, 이름에 골이라고, 골짜기라는 게 나왔죠?
난 여기 엄청 이뻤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구경으로만.
맞습니다. 송이도에서 가장 골이 깊고,
예. 이렇게, 예. 그러면 물도 좀 떨어지는 것 같던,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곳이다. 송이도를 대표하는 골짜기라고 명명해도 결코 부족함이 없는 곳이 어디다?
지풍골.
지풍골입니다. 자, 그 다음 몇 번째죠?
14번째 정거장 뿌뿌
네.
네.
안예미.
네. 이 안예미라는 곳은 주변이 밭으로 구성되어 있는 골짜기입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섬이기 때문에 이게 밭이 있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물론 송이도 선착장 쪽에 내리면 그쪽은 좀 많습니다.
음.
네. 이제 주민들이 다 그쪽으로 이주해 왔기 때문에 전편에 말씀드렸죠.
네, 맞아요.
아픈 역사 때문에 이주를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다 떠나왔는데 그분들 옛날 사람들이 밭으로 활용했던 지역이 바로 이름하여 어디다?
음. 안예미.
맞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어딜까요?
뿌뿌 15 정거장 예미.
안예미가 바로 옆에가 예미입니다. 이 예미 역시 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옛날의 주거지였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밭도 옆에 있었고, 아, 다 있는거나.
그렇습니다. 역시 스마트해.
아.
아, 네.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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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거지니까 바로 옆에가 안예미. 거기는 밭이 있었던 데고 지금 밭이 없습니다. 있었던 그 형상만 남아있을 뿐이죠. 역시 예미 역시 네, 과거에 저희 아픈 역사 때문에 주민들이 다 속에 그 지역을 다 벗어나서 한 군데 다 몰려 있어라.
음. 일단 모이게 되는.
그래서 그 해양경찰관들이 마을 주민들을 보호할 수 있는 한 곳에 다 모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옮겨갔다는 곳입니다.
음, 맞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번엔 몇 번째죠?
16번 정거장 뿌뿌 뒷갱빈.
네. 뒷갱빈.
예, 뒷갱빈.
예. 뒷갱빈.
음.
여러분, 어떤 게 연상되시나요? 뒤쪽.
뒤쪽.
맞습니다.
갱, 동굴?
그 동굴은 아니고요. 네.
예, 예.
바로 섬 뒤쪽에 있는, 섬 선착장이 있는 반대쪽에 있는 뒤쪽에 있는 배를 접안시킬 수 있는 유일한 곳이랍니다.
아, 거기, 아,
왜냐하면 함부로 배를 다 댈 수 없습니다.
아,
워낙 귀함 개상이 많기 때문에.
아.
근데 배가 들어가서 정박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곳이라고 해서 그곳을 이분들은 뒷갱빈이라고 이름을 졌더라고 하더라고요.
박사님, 그쪽에 혹시 조개하고 그쪽에서 아니에요?
아, 뭐 바로 네, 맞습니다.
우리가? 거기 해서 조개 채취하고 막 거기서 했던데 아니, 거긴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그 근처입니다.
예, 거기에 무슨 선착장 같은 것도 약간 있었던 느낌의, 예, 예.
그거는 네.
아닌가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 번째가 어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17번 정거장 뿌뿌 연둥개.
네. 뿌뿌. 네.
여기네, 여기네.
이곳이 우리 염둥이 손가락 그렇게 애타게 찾던 조개 체험을 할 수 있는 천혜의 장소입니다.
아까부터 근데 거기 수영장이 있었어요. 아, 사용을 안 했지만.
수영장 맞습니다.
와, 나는 바다 옆에.
과거 민물, 그러니까
예. 진짜 그 콘크리트로 만든 수영장.
담수 수영장이 거기 있습니다.
예.
물론 최근엔 뭐 여행객도 없고 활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만 아마 여행객들이 많이 몰려오면
그렇죠. 아이들이나 이럴 때는 상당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좋죠.
예.
바닷가에서 조개 체험하고 그 조개 체험한 사진 역시 저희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 조개 체험할 때 선글라스 쓴 멋진 모습이 저고요. 그 옆에 젊고 아주 정말 뭐 저보다 더 멋진 분이 <laughs> 네, 어촌계장이고요.
거까지.
그 사진을 찍어준 사람이
<laughs> 접니다.
염등이 송입니다. 네, 여러분 한번 좀 그곳에 가서 여러분만의 소중한 추억을 한번 느끼시기 바랍니다.
네. 18번째 정거장으로 뿌뿌 솔밭 쪽.
솔밭 쪽.
네, 거기 이름만 들어도 알아.
알겠죠?
솔밭이 있는 쪽.
그렇죠. 네.
예.
소나무가 아주 무성하게 군락을 이루고 있는 곳을 솔밭쪽이라고 한답니다.
근데 뭐 있어요. 막 이렇게 뭔가 기암괴석처럼 벽에 막 붙어갖고 있는 상황이라.
그렇죠. 그렇죠. 아주 멋있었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몇 번째?
아, 19번째 정거장으로 뿌뿌 장애여.
19번째. 네. 네. 장애여. 참 한편으로 어려우면서 아름답지 않습니까?
음.
이름 하나하나 자체가 딱딱한 게 없어.
음. <laughs>
장애여래. 어르신 장애여가 뭐예요? 나도 이름은 잘 몰라. 근데 그곳에 옛날에 우리가 소가 그곳을 지나다니던 곳이야.
아, 그냥 밭하고 뭐 하니까 하게 하니까, 아,
그렇죠. 왜냐 산 자체가 워낙 기암괴석으로 돼 있다 보니까 네, 함부로 동물들이 지나다니면서 밭에 가서 쟁기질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 장애여만큼은 항우 동강, 항우 소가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절벽같이 많이 돼 있었죠. 아. 음. 음. 음.
자, 염등이송, 올해가 우리가 그 12간지, 12가지 동물 중에서 무슨 해다?
그렇군요. 네. 음. 소.
소의 해입니다.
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장애여를 가셔서 옛날 우리 선조들이 소를 끌고 갔던 그런 멋진 추억여행을 해보시는 것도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20번째 정거장 뿌뿌 민머리.
네. 민머리. 혹시 민머리에서 그때 뭐 기억나는 거 없나요? 염등이송?
민머리? 혹시 저기 거제도?
네, 굴.
응.
거제도에서 우리 무슨 굴?
금광굴.
맞습니다.
아니, 여기도 그게 있었어요?
시청자 여러분, <laughs> 맞습니다. 물론 현재는 금이 채취되지 않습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과거에 그곳에서 금을 채취했던 굴이 바로 20번째 민머리라는 곳에 있다는 거. 여러분, 한 번쯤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지인과 함께, 야, 우리 옛날 우리 선조들이 금을 캤던 그 금강을 향해서 우리 한번 여행을 가보자.
그렇죠.
어디로? 보물섬으로, 송이도로.
송이도로. 예.
그러시면 그곳에 저희 우리 염둥이 손께서 네, 20번째 민머리라는 곳이 바로 금광이 있던 자리랍니다.
20번째 정거장 민머리가.
즉 굴이 아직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
마지막 정거장, 21번째 정거장, 뿌뿌 무산내 막골.
네, 네, 뽀뽀 하 무산네. 우리가 누구네 누구네 이름 붙여서 또는 무산에서 이사 왔기 때문에 저는 아마 무산내라고 이름이 명명됐다고 추측을 합니다만, 무산내 막골, 무산내가 살았던 그런 아주 작은 골짜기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렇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무산내 막골 역시 기가 막힌 비경입니다.
맞아.
그런데 이 비경에 아까 저희가 앞부분에서 쌀이밭이라는 데서 한번 저희가 여성의 신체 부위를 영상할 정도로 정말 신비하고 아주 매혹적인 곳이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곳 무산내 막골 역시 쌀이밭과 함께 여성의 신체 일부를 닮았다고 해서 마을 주민들이 그곳이 대단히 아름다운 곳이다, 그렇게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염둥이 손께서 한번 21군데 정거장을 말씀해 주셨는데, 뭐 물론 제가 완벽하게 전달은 못 해드렸습니다만 아마 염둥이 손께서 지금부터 읽어나가는 이 21군데 정거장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나명찬 TV만이 제공하는 송이도의 지명일 겁니다. 여러분들, 네.
박사님, 또 건의사항이 있어요.
아, 네.
이 주민들이 이 21번 자를 스탬프를 찍어오면 거기서 조개 잡았던 엄청나게 맛있는 걸 먹었잖아요.
네. 아, 네네.
그거를 무상으로 한번 줘도 나는 된다고 봐.
아, 좋습니다. 그런,
어떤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걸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추후에 또 우리가 고민해 보도록 하고, 오늘은, 네, 우리 염둥이 손께서 21개의 송이도 정거장을 쭉 한번 읽는 것을 끝으로 여러분들과 작별을 구하고, 다음 편에 또 다른 송이도의 먹거리, 송이도의 풍습, 기타 등등 또 재미있는 얘기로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있습니까? 네.
자, 우리 염둥이 손께서 송이도 21개 정거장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1 아랫 이골, 2 양골, 3 윗이골, 4 청하빼기, 5 작은 메리, 6 큰메리, 7 비아목, 8 큰내끼, 9 옥지, 10 작은 내끼, 11 신깨, 12 쌀이밭, 13 지풍골, 14 안예미, 15 예미, 16 뒷갱빈, 17 연등개, 18 솔밭쪽, 19 장애여, 20 민머리, 21 무산내 막골.
네. 네. 이상 21곳의 정거장을 소개해 주신 우리 아나운서급의 목소리를 가지신 우리 염둥이송, 정말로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나명찬TV를 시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저와 염둥이송이 송이도 여행 갔다 온 그 후일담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21곳에 대한 이 지명, 그 지명의 특징을 나명찬TV 아니면 절대 대한민국 어디에도 볼 수 없습니다. 만약에 다른 곳에서 제공한 데가 있다면 정말 제가 소중한 상당한 값어치가 나가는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하는 것은 그곳에 찾아간 사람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곳에 가서 그 지명에 대한 관심을 갖는 사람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보물섬인데, 그래서 이번 여름이 됐든 또 언젠가 여러분들 시간이 나실 때 슬로우 마인드가 준비되시면 영광 앞바다에 있는 보물섬인,
가야죠. 송이도를 꼭 들려주십시오.
네, 이상은 송이도에서 인정하지 않는 송이도 <laughs> 홍보대사 두 명의 멘트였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최고라고 한번.
네.
예.
당신 최고! 정말 최고!